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도 내가 죽고 살고 회계든 세법이든 엄청나게 많은 양의 시간을 쏟아부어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치르고 나오는 시간은 불과 고작 얼마? 짜증나? 봐요. 내가 회계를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한 400시간 강의하거든요. 1년에. 여러분들이 강의로 듣는 시간들은 한 300시간 정도 될 거야. 강의를 듣는다면. 근데 내가 300시간을 강의를 하면서 같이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었다면 여러분들이 복습 시간으로 얼마를 복습해요? 두 배수는 해야 돼. 최종 내 걸 복습하는 1배수 시간에다가 나중에 회독 돌리는 시간까지 하면 두 배수는 하셨을 거거든요. 그럼 모름지기 300시간짜리 공부를 강의를 했는데 거기에 따라서 복습까지 다 해서 900시간 정도를 전체 투입을 해서 회계라는 과목을 학습한 거야. 근데 시험장 가갖고서 이거 풀어내는 시간 몇 분이야? 고작 25분. 고작 20문제. 정말 고작 25분 20문제로 내 인생이 갈려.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엄청나게 긴장이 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옛날 공부할 때도 그랬어요. 저는 더 많은 시간을 회계에 더 쓸 수밖에 없었죠. 문제가 더 많고 내용도 더 어렵고 하니까. 근데 그렇게 했는데 내가 시험장 가서 내가 이 기량을 발휘하는 시간이 과연 얼마냐라고 보면 저의 경우도 그때 40분이었고요. 여러분의 경우는 25분, 맥시멈 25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되게 허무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억울할 수 있어. 근데 반대로 바꿔 생각해보면 이런 거예요. 마라톤 선수가 100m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운동 경기에 나가기 위해서 1년 내내 한 번의 운동 경기에 참가하기 위해서 연습하는 시간을 대략 보면 1년 365일 중에서 주말 다 빼고 생각하면 대략 한 260일. 260일을 하루에 쉽게 말하면 10시간씩 100m 달리기만을 위해서 준비한다고 생각하면 260 곱하기 결국 10시간, 2600시간을 써서 한 번의 운동 경기에서 정말 그 10초대에 해당하는, 10초도 뭐야? 9.8초인가가 세계 신기록이더라고. 9.8초, 10초 요 시간에 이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원래가 뭔가를 만들어내고 이루어낸다라고 하는 건 쉬운 일일 리가 없어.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여러분들이 투입하는 시간도 거의 900시간 가까이를 투입해서 회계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비전공부터 출발해서 완성으로 이렇게 이루어내고 그걸 25분 동안 역량을 발휘하는 그런 시험을 여러분들이 앞에 두고 있는 거지만 원래가 세상 일이라는 게 받아들이기 나름인 건데 원래가 뭔가를 이루어낸다라고 하는 건 쉬울 리가 없어. 그럼 이제 이런 거죠. 중간에 과정이 무엇이었는지를 이 시험이 물어줘, 안 물어줘? 안 물어줘. 누군가는 900시간을 썼다 그러고 누군가는 1000시간 썼다 그러고 누군가는 1200시간을 써서 회계를 마스터했다라고 하지만 묻지 않아. 25분으로 판가름나. 얼마나 무서워 이게. 그렇잖아요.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 냉정한 시험인데 돌이켜 생각하면 아, 그래서 어쩌란 말이냐라고 했을 때는요. 그래서 결과만을 놓고 보는 그런 시험이라면 나는 더 완벽해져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1000시간을 넣던 그 안에 1200시간을 넣던 간에 세상의 결과는 딱 하나네. 너 그래서 몇 점이니? 라는 걸 물어봐. 내가 거기 얼마나 많은 노력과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였는지를 사실은 묻지 않아. 그치만 결과를 보면서 사람들이 인정이라는 걸 해주죠. 네가 그 점수를 만들어냈다면 모름지기 네가 몇 시간을 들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이 노력했구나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인정과 감동을 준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내가 치러내면서 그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다 하는 그 과정들은요, 냉정하게 너만 알아. 그래서 저도요, 제가 공부했던 과정들을 저만 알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시험장 가서 치르고 나올 때 그렇게 허무하더라고. 잘 치르긴 했지만 너무 허무했거든요. 왜냐면 정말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이게 시험에 나올지 안 나올지, 그래서 정말 뭔가 노력이 부족했으면 시험장에서 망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 조바심을 가지고 정말 천치부심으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 그러고 나서 시험을 보는데 내가 그렇게 노력했는데 40분 만에 끝나고 나왔어. 너무 허무해서 전 진짜 아직도 기억이 나요. 회계사 시험 2차를 보고 저 동차를 봤잖아요. 근데 한양대에서 내려 나올 때 언덕을 이렇게 이제 시험 보고 이틀째 내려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미친처럼 엉엉 울면서 나왔어요. 왜? 내 노력에 대해서 내가 너무 허무해서. 잘했는데, 잘했고 회계도 잘 본 것 같아. 그런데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에 해당하는 내 노력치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너무너무 허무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정말 나만 알잖아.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아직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근데 이제 그렇게 울 수 있었던 건 망해서 온 게 아니라 잘 봤다는 느낌이 들었거든. 잘 봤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결국 결과로만 모든 것을 얘기해야 되는 현실 앞에서 나는 되게 뭐랄까 힘이 좀 빠졌다라는 표현보다는 뭐랄까 힘들었던 것 같아. 그 마음이. 정말 이 과정은 나만 아는데라는 마음 때문에. 그래서 그 펄펄 울면서 내려왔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근데 여러분 마음마다 시험을 앞두고 지금 모의고사 보시면서 그런 마음들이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조심스럽게 언급을 해본 건데, 그럴수록 제가 여러분과 똑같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그럴수록요 완벽해져 갈 수밖에 없어요. 세상은 네가 어떤 노력을 치렀는지 묻지 않거든요. 결과만 묻지. 9.8초대의 100m 달리기에서 9.7초대로 0.1초를 줄이는 게 얼마나 힘든지를 사람들이 거기에 어떤 노력을 들였는지에 대한 과정은 모르지만 그러려면 힘들다라는 것 정도는 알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결과를 보고 너의 과정을 예측해요. 과정에 대해서 인정을 해준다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어떤 노력을 했던 간에 그 결과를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그 과정은 완벽에 가까워져야 돼. 그러니까 지금 매 순간 뭔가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그냥 그런갑다라고 넘기지 마시고 내 것으로 받아들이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십시오. 모의고사를 치는 매 순간도 시험에 최선에 다해서 시험장에서 보는 것처럼 노력하시고, 그리고 집에 돌아가시면 이 한 문제 한 문제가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기출문제인 양 내 것으로 완벽하게 소화해서 똑같은 문제가 나왔다면 절대 실수하지 않게끔. 왜? 세상은 나에게 결과만 물을 거니까. 나는 과정이 완벽해져야 하는 거니까. 아시겠죠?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